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하나 머티리얼즈입니다. 자, 지금 이 하나 머티리얼즈 보시기 전에 최근에 또 이제 주식 검색기 관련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데 자, 관련된 영상 먼저 보시고 나서 바로 이 하나 머티리얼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부터 먼저 보시죠. <목소리> 자, 영상에서 보신 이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로 이제 검색기 라고 문자 보내시면 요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검색기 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하나 머티리얼즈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하나 머티리얼즈 차트를 한번 먼저 보시면 좋겠는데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약 8거래일 연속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었죠 그러면서 어제 저번주 금요일이죠 저번주 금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대량의 외인들과 그리고 기관의 수급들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요 약 0.67%가량 소 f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차익실 i 매물들이 굉장히 많이 s t 했습니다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지금 넥스트 h a t t 서 소폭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본장에서 확 빠지는 그런 모습 h a t the first thing is that the f 저는 이 하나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요 약간 이제 너무 고점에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전체적으로 차트를 넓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고점 대비, 과거 최고점 대비 했을 때는 아직까지도 갈 길이 먼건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 왜 이렇게 고점인 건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요, 지금 충분히 다시 한번 더 상승이 나올 만한 그런 모멘텀들이 더해지고 있는 건 맞아요. 하지만 지금 너무 단기적으로 확 치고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좀 고점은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 이 하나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겠지만 지금 이 반도체 소부장주입니다 지금 현재 오늘부터죠 오늘부터 해서 반도체 섹터에 외인들의 좀 대량 수급들이 들어오는 모습들을 장초반에 보실 수 있었는데 자 지금 이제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요 지금 계속해서 이 주식양도세 관련돼 가지고 이제 악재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외인들이 계속해서 좀 이탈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이 주식양도세 관련된 내용들이 해소가 불안감이 해소가 되면서 다시 한번 더 외인들의 수급이 반도체 섹터와 그리고 로봇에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었다라는 부분 자 하지만 지금 로봇 섹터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제 모멘텀들이 굉장히 좀 크게 부각이 되면서 좀 강한 섹터로 지금 분류가 되고 있는데 자그렇다 해서 이 반도체를 놔줘야 되니까 아닙니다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는요, 뭐가 됐든 간에 성장을 해요. 이이 이 섹터 같은 경우는 상장이 나오는데 지금 여태까지 국내 코스피 코싹 시장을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대부분 다 반도체 또는 반도체 소부장주들이 강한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시장 자체를 끌고 가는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보여줬다는 부분은 좀, 체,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고 또 그리고 반도체 같은 경우는요 반도체 섹터에는 좀 약간 불안한 요소들이 몇 가지가 있었어요 지금 뭐 트럼프 대통령이 8월 달에 이 반도체 섹터에 반도체 관련돼서 관세 관련된 내용들을 추가관세 관련된 내용들을 언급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좀조여서좀 좀 잠잠하다라는 부분 살짝 이 불안감이 살짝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현재 시점에서는 에이? 반도체 그리고 AI칩의 수요각증을 하면서 업한 턴어라운드 기대감은 더욱더 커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룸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 은 지금 이 하나 머티리얼즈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하나 머티리얼즈 관련돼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하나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다 충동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구해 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하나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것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1027769110하 하나 뭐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차량. 절대 금전 요구 일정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자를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하나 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은볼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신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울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지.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폰으로 010-2757-91581로 목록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